안녕하세요. 아파트 소개하는 여자 아소녀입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알아볼게요. 신도시 아파트 분양과 함께 지식산업센터 분양도 동시에 이루어지는 경우도 꽤 있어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동일 건축물의 제조업, 지식산업 및 정보통신산업을 영위하는 자와 지원시설이 복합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다층형 집합 건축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을 말해요. 생산활동 지원시설로는 금융업체, 운동시설, 교통, 안내시설 등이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의 장점은 먼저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입니다. 대출과 세금에 대한 지원이 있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에 입주 가능한 사업체라면 입주를 적극 고려할 만합니다. 그리고 입지가 좋습니다. 대부분 큰 규모로 짓기 때문에 지하철 혹은 버스 노선을 잘 구비된 지역에 설립됩니다. 또한 근무 환경도 좋습니다. 건물 관리가 우수하고 다양한 부대시설이 들어오기 때문에 복지도 좋습니다. 반면 주차난과 입주 가능업체의 제한과 고분양으로 인한 높은 공실률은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지금까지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